성장기가 지난 성인이 자연적으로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웨이트 운동을 통해 근육을 자극하는 것이다. 근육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회복이 필요하고 이 회복을 촉진하는 것이 운동 자극을 통한 미세 손상이다. 하지만 성장은 비용이고 특히 근육은 신진대사가 활발한 조직이기 때문에 근육 성장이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만약 운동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만둔다면 성장은 일어나지 않고 신체는 일시적으로 손상된 근육을 회복하고 끝이 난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경우라면 근육을 일시적으로 치료해서 사용하는 방법은 비효율적이다. 오히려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는 비용이 들더라도 근육 조직을 강화해 근육을 더 크고 강하게 만들어 그 강도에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신체는 생각보다 경제적으로 움직인다. 하지만 근육을 만들기 위해 운동을 습관으로 만드는 것은 초보자들의 문제이다. 일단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자신의 몸이 변하는 과정을 지켜본 사람들은 오히려 그 반대로 습관을 넘어 일종의 강박이 생기게 된다. 운동은 시작하게 만들기도 어렵지만 일단 재미를 붙이게 되면 멈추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힘들다. 앞서 살펴봤듯이 근육의 성장에는 적절한 손상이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더 많은 자극을 준다고 해서 근육이 효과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운동 자극이 과할 경우 운동 후 분비되는 동화 호르몬은 수용체에 결합할 수 없게 되거나 오히려 수용체가 하향 조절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근육 조직에서 분해가 일어날 수 있다. 쇼 필드 박사는 몇 가지 연구를 토대로 언제나 높은 운동 볼륨이 근성장에 더 큰 효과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점을 설명한다. 스트렝스 컨디셔닝지에 실린 핀 해리슨 박사의 피로도와 관련한 연구를 보면 일 년 이상의 웨이트 경험이 있는 열다섯 명의 남성 피실험자들을 대상으로 원 알엠 칠십오 퍼센트의 강도로 Bulgarian split squat를 수행시킨 결과 참가자들은 세트 수가 추가될수록 최대 힘 출력이 낮아졌고 열다섯 명 중 아홉 명이 팔 세트의 운동 수행 동안 본인의 피로고원에 도달했으며 이후 근육의 활성화 증가는 나타나지 않았다. 로스터커의 실험 역시 비슷한 결과를 보여준다. 로스터커는 사이클 선수를 더운 방 안에서 처음부터 느린 속도로 사이클을 타도록 주문했다. 이때 실험 참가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난 특징은 선수들이 페달을 밟는 순간부터 속도를 내는데 동원되는 근육의 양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점이었다. 참가자들은 모두 본인이 동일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신체의 본능적인 통제에 따라 더 적은 양의 근섬유가 활동하고 있었던 것이다. 위 연구들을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첫 번째로 운동은 세트 수가 추가될수록 운동의 효과는 점점 떨어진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개인의 피로고원에 도달하면 세트 수가 추가된다고 하더라도 근육의 활성화는 증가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 볼륨이 부족해 근육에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운동 볼륨이 지나치게 높거나 운동 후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는데도 다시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사람들은 운동 중독은 아니더라도 일종의 강박을 느끼는 것은 분명하다. 예를 들면 이들은 쉬는 날이 분명한데도 초조해하거나 다시 운동을 하러 간다. 또한 신체에 부상이 있더라도 가능한 선에서 운동을 하려고 하고 심지어 통증을 참으면서 운동을 하는 경우도 많다. 이렇듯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의 목표는 건강이 우선이 아닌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다. 오히려 건강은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얻게 된다. 운동을 시작하겠다고 해서 금연을 하거나 금주를 하는 경우보다 일단 운동을 하고 자신의 몸이 변하는 과정을 보면서 또는 운동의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면서 본인 스스로가 어느 순간부터 식단을 조절하거나 금연이나 금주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건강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하지만 운동 강박을 가지는 사람들의 문제점은 신체의 통증 신호를 무시하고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과 피로가 축적되는 동안에는 부상이 올 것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골절은 외부의 물리적 타격으로만 생기지 않는다. 운동량이 과도한 경우 내부에서 신체가 버티지 못하고 골절이 일어나는 현상을 피로골절이라고 한다. 초기에는 뼈까지 손상되지는 않지만 일단 염증이 생긴 후에 통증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신호를 모르고 있다가 부상을 더 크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오히려 근육 손상 자체보다는 역학적 스트레스가 축적될 수 있는 무릎이나 허리, 관절 손상이 더 문제가 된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부상을 당하기 전까지 그 증상을 알지 못하고 무리한 운동 볼륨을 수행하게 된다. 그래서 오히려 휴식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은 이미 그러한 부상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오랫동안 즐겁게 꾸준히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운동에 대한 강박을 내려놓고 개인의 회복력과 피로도의 한계를 인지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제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건강과 운동은 과학이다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